안녕하세요 여러분. 5월 연월 나선 어디 뭐 올라가 보도록 합시다. 뭐 이놈의 연월 나선이야 맨날 똑같지만 이번에는 저번에 12층까지 깨놨기 때문에 10층까지가 열려있죠. 전반 거대 화염 슬라임, 거대 물 슬라임, 후반 비밀 근원 기계 포획기. 뭐야 이건? 대영혼의 화신? 아, 나타 그거구나. 포획기. 이러면 이번 보너스가 원소 전투를 스킬 명중 시 카운트를 진행한 다음에 카운트가 도달하면 충격파를 발동해 고정 피해를 주고 카운트를 초기화. 그럼 마침 저번에 뽑아놓은 에스코피에를 써보기 위해서 해괴한 조합을 한번 끌고 가볼까? 에스코피에가 얼음 딜러 보조였지? 이렇게 가져가면 뒤에 두 놈이 알아서 해결할 것 같은데. 어떻게든 되겠지. 아, 그렇다. 해줘요, 야란. 해줘. 어딨냐? 톰마.
아?
여기서부터 시작이구나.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얽혀들어라. 궁극의 맛을 보여주지.
아야.
얍.
아야카도
실례할게.
사실 뭐 따지고 보면 메타에 안 맞는 캐릭터잖아 이거. 물론 에스코피에를 뽑은 이유는 나중에 스커크 나올 때를 대비해서긴 한데, 뭐 약간 지금의
청소 시작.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원신은 옛날에 꿀놀 해놓은 캐가 좀 있으면 되게 여유롭게 할 수 있단
약의 사말은 내가 널 지켜줄게.
향기의 속삭임.
말이지. 어찌 보면 돈을 안 쓰게 되니까 그게 좋은 건데, 어찌 보면
추출.
너무 너무 센 캐를 옛날부터 내놓은 건가? 근데 그렇다고 스타레일처럼 밸런스가 망가지면 그건 그것대로 안 좋으니까.
게임이란 언제나
마무리. 작업 끝. 아프다고 울.
그런 의미가 아니면 잘 조율해야지.
반짝이는 순간! 짜잔! 뭐야? 미와 맛 폭발! 전처리!
어차피 캐릭터 빨로 승부할 거면 사실 아무래도 상관없고.
흩날려라.
참고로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제 S9B에는
빛이여, 내게로.
왕실을 껴서 supporting을
조합, 해체.
기각한다.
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약을 먹어야지.
불의 방패 지원군 등장.
이것도 아를레키노 파티에 도대체 왜 선생님이 들어가 있냐라고 하면 할 말은 없는데 그냥 <laughs>
흩어져라. 날 찬송하렴. 온 세상을 따뜻하게.
이유 그런 것은 필요 없다.
얽혀들어라. 궁극의 맛을 보여주지. 밥, 실례할게.
11층 아닌가 이거? 꿀이나 딜뻥이 너무 센 건가?
여길 보라고. 수호의 불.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약의 삼할은
추출. 자,
꿰뚫어주지.
뭐야, 내 원소 게이지가 빨리고 있어. 이 자식.
불의 방패 지원군 등장.
향기의 속삭임. 약을 먹어야지.
얘도 이 중간에 무적 시간 들어가는 거 짜증난단 말이야.
이곳으로 떨어져라.
옛날에는 한창 뉴비 고르시를 위한 센캐였지. 그윽한 의태식물. 아, 이거 막 변신하는 식물이구나. 약간 뒤쪽에다가 계속 나타케를 쓰라고 하는데 사실 안 써도 되거든. 굳이? 굳이 뒤에다가 나타케를? 약해 빠졌어. 나타케는 그리고 별로 키워놓은 게 없어. 얘네는 바몬 효과 쓰는 것 때문에 별로 손이 안 가게 되더라고. 어쩔 수 없지. 아니, 이걸 아야카가 해줄 수 있을까? 가모가 낫나?
이 풀이나 딜뻥을 받고 여유 시간에 때릴 거면, 근데 아무래도 야란을 쓸 거면 평타를 쳐야 되니까 아야카 좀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이번엔 귀찮으니까 아예 그냥 토마를 맨 앞으로 보내자. 토마 마카오.
불 조심해. 내가 널 지켜줄게.
흩어져라. 청소 시작.
기각한다.
내 꿈이 날 수호하라고
놀라셨나요?
아, 튼튼한 거 봤어.
수호의 불!
이따가 조금 아플 주출.
이거 실례군요.
받아라, 폭동편 불속성.
향기의 속삭임. 흑, 흑, 차.
펼쳐져라. 하, 민모.
사실 이 게임은 기본기 말고는 풀돌 하면 안 센 캐가 없지 않을까? 풀돌 해도 세팅에 따라서 충분히 강해질 수 있는 애들이 있으니까.
회수, 마무리. 작업 끝. 잡았다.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지금이 아닌가?
짜잔! 미와 맛 폭발!
짠!
냉동해야겠. 도망칠 수 없어.
과연? 이게 안 박히는데?
춤추거라. 엽! 회수. 헛! 헛! 아프다고 울지 마. 얽혀들어라.
그렇다면
흰 기러기의 날갯짓!
E나 D를 쓰는 수밖에 없겠군.
온 세상을 따뜻하게 날 찬송하렴.
어디 갔어? 어이, 풀도끼나 평타를 받아보라고. 의미가 없다.
흩날려라.
어? 아, 응?
잡았다.
분명히 얘 뭔가 그냥 깡으로 때리는 거 말고 패턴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아프다고 울지 마. 짜잔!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아뮤즈부시 미와 맛 폭발! 실례할게. 핫!
뭐였는지 전혀 기억이 안 나.
천사토류 멸망의 서리.
그럴 땐 어떻게 해? 일단 때려야지.
엽! 흩날려. 어떤 수가 나오려나? 엽! 잡았다.
뭐였지?
반짝이는 순간!
진짜 뭐였지?
등장! 궁극의 맛을 보여주지! 냉동해야겠어. 실례할게. 자, 엽!
야, 이거 못 깨는 거 아니야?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마무리. 작업 끝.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날 아뮤즈
잡았다.
깰 것 같은데?
벚꽃 눈보라.
아니, 애초에 공격이 안 바뀌어.
흩날려라. 엽! 흰 기러기의 날갯짓!
20초 안에 저거를 어떻게 깬다 라고 하면 글쎄다.
반짝이는 순간!
10초.
등장! 헉, 헉. 실례할게.
강평타가 스택을 썼는데도 5000씩밖에 안 박혀. 그러면 하하하하. 현재 에스코피안 못 쓰는 걸로 하자. 카메라 유령 영역 대용의 화신. 뒤쪽에다가 필드보스로 잡을 때는 저것도 얘네 조합으로 잡았던 기억이 있는데, 그러면 전반을 아니 그냥 얘는 얘기했구나. 그럼 뒤에를 돌 파티로 가볼까? 아몬 게이지를 실로딘으로 처리하고 돌.
여길 보라고.
너의 여정은 여기까지다.
내가 널 지켜줄.
사막의 왕께 재물을 바치리.
청소 시작.
그냥 아를레키노 뒤에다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날 수하라고
놀라셨나요?
이번 저 이상한 골렘 때문에 좀 힘들구만.
우리 집에 놀러와. 기억했어.
칙칙.
선물입니다.
흩어져라.
서프라이즈.
호박이 필요해졌어.
아, 뭐야, 죽었어. 강력한 시민.
꿰뚫어 실례했군요.
놀라셨나요?
다시 할까?
불의 방패 지원군 등장.
너의 여정은 여기까지다. 사막의 왕께 재물을 바칠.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이것이 바로
조합, 빛이여, 내게로.
펼쳐져라.
생각보다 토마가 일을 안 한 느낌이었어, 방금.
이거 실례했군요.
놀라셨나요?
안 피해서 그런가, 내가?
흥미로운가요? 이곳에서 떠올라.
즐기세요.
꿰뚫어주지. 묘목.
이건 실례.
군요.
아파? 아프잖아!
난공불락.
가자.
포용포용 음악쇼.
산의 피! 이 기세를 몰아가자. 내 차.
딜이 안 들어가는데?
핫! 손 좀 빌려줘. 유행은 내가 정해.
깨작깨작 갈아서 언제 잡냐?
흥.
분명 바몬이 문제였던 것도 아닌 것 같아.
아보하리사.
타모토. 핫!
저걸 했을 때 머리? 등?
응? 자. 흥. 조각나 흩어져라.
뭘까? 뭘까 이 강력한 녀석은 대체. 손가락 아파.
울려라, 골짜기야!
구수병주.
다음 손님.
를 받아라.
일심동체 내 창을 보아. 자, 핫! 자,
뭔가 좀 더 쉽게 잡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
응? 자, 실크처럼 연약하구나. 다음 손님. 응?
평타를 치고, 치고, 치고.
핫!
아이고, 죽겠다.
끌어라, 산의 피!
선생님 아파요.
무너져.
난공불락.
허.
오히려 더 느려? 안되겠다. 이러면 뒤쪽에 아르팟을 데려와 보자. 뭐야. 앞쪽을 묵은 본 풀이나 딜뻥을 이용한 뭘 하고 싶은지 모를 조합.
왠지 저래도 깰 것 같아. 아, 그러고 보니 한운
온 세상을
뭐야. 그걸 바꾼 첫 그거구나, 지금.
진실의 눈동자.
원래 심에 끼던 거에서 낙공 셋으로 바꿨는데, 데미지가,
선인의 왕님을 맞이하라. 퍼져라. 바람아, 바람아, 퍼져라. 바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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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입니다.
오. 풀 세팅은 아니긴 한데, 고점은 넘어간 것 같다?
바람아, 퍼져라. 퍼져라. 퍼져라.
주술, 윤력.
전처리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짜잔!
인공,
놀라셨나요?
구름이 돌아왔노라.
변신, 발발발, 아우와!
실례했군요.
발발발,
퍼져라.
조용히 마시죠.
발발발, 발발발, 발발발,
바람아, 퍼져라. 바람아, 퍼져라.
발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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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발발.
바람아, 퍼져라. 바람아, 퍼져라. 퍼져라. 퍼져라.
불 조심해. 내가 널 지켜줄.
흩어져라.
어디 보자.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불에는 불. 변신했어. 자폭 스위치를 눌러라. 자폭을 선언해라, 이선호.
기억했어. 청소 시작.
이거는 왜 에밀리가 세서 이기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야. 약간 에픽 세븐 같은 것처럼 각 방의 보스가 최소한 이 새끼의 재주는 뭔지를 알 수 있었으면 좋을 텐데.
반짝이는
미리 확인을 하고 들어와야 되나?
식량, 윤력.
아, 귀찮잖아요.
흰 기러기의 날갯짓! 냉동해야겠어.
선인의 왕님을 맞이하라.
원래 사람은 모든 정보를 다 가장 가까운 곳에서 입수하고 싶다고.
바람아, 퍼져라.
얘도 오랜만에 본다.
바람아, 바람아,
얘 분열했을 때는 타겟팅이 어떻게 되지? 아야야야야야, 왜 그래요?
식량, 주술.
전처리 미화만 폭발!
분열 안 하세요?
짜잔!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선생님 분열하셔야 돼요.
바람에 춤추는 날개로다. 바람아, 퍼져라. 바람아,
이제 안. 얘다.
바람아, 퍼져라. 바람아, 퍼져라. 바람아, 바람아, 퍼져라. 바람아, 퍼져라.
식량, 윤력, 주술.
냉동해야겠어.
그대로 때려주자.
여길 보라고. 수호의 불!
이따가 조금
추출. 빛이여, 내게로.
비치요 4개로.
기각한다.
궁극기 포탑이 되게 세.
불 조심해. 지원군 등장.
이 근본이 없어 보이는 조합이지만 은근히 근본만 없을 뿐이지
기억했어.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청소 시작.
다른 건 다 있다.
흩어져라.
하지만 솔직히 누가 에밀리를 풀도랬겠냐. 내가 에밀리 풀도한 것도 설명 제대로 안 읽고 한 거여가지고. 아니, 걔 누구야 걔.
날 찬송하렴.
난 치오이처럼 영구지속인 줄 알았지.
온 세상이
인력, 주술,
아뮤즈 궁극의 맛을 보여주지.
이 영구는 개뿔? 이 썼을 때만 되는데?
핫 바람아, 핫 퍼져라.
얘 빨리 처리해놓고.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아, 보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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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공 한번 갈겨주고 스타일 돌리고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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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E 쓰고
식량. 고요한 뇌정. 윤령. 식량.
냉동해야겠어.
궁 쓰고 하고 공 올렸어.
핫 바람아, 퍼져라.
안 돼. 아, 선생님 제 원소 돌려주세요.
아, 바람아.
양치네 저거.
온 세상을 따뜻하게 흰 기러기의 날갯짓. 전 선인의 왕님을 맞이하라. 바람아.
흡수했다가 다시 돌려주는 건가? 패턴 안 봐서 모르겠어. 모르겠어.
내가 널 지켜줄게.
몰라.
어이?
스킬 썼잖아.
어?
왜 궁이 안 차?
조화.
하, 참.
향기의 속삭임.
이래서는 안 된단 말입니다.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이런 허접한 실수는
이따가 좀.
꿰뚫어주지.
용납되지 않아. 그래서 게이지만 깨면 뭐 얘네 뒤에 우겨넣는 건 더럽게 세니까.
달처럼 영원하리라.
일단 에밀리의 궁극기로 끝내도록 하지.
흩어져라.
자, 12층 3번 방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여전히 강캐들은 강캐였고, 에스코피에는 뭐 물론 전무도 안 껴놓고 내가 제대로 안 키웠기 때문에 약하다라고 할 수는 있지만, 얘는 나중에 얘에 어울리는 딜러가 나와봐야 알 것 같다. 오케이. 자, 5월 나선 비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